투자는 건강하게, 맘 편하게, 오래. 안녕하세요. 케빈인베스트먼트 황정국입니다. 오늘 촬영일자 사월 이십이일이고요. 다시 한번 화면 녹화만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오늘 카카오가 교환사채 발행 결정 공시를 냈길래 바로 질문을 주셨던 수강생분도 계시고, 저도 이제 따로 확인을 하면서 카카오가 발행하는 교환사채와 관련해서 조금 표면적인 조건들을 정리를 드리고, 이게 카카오가 가져가려고 하는 전략 방향성과 어떠한 매치, 시너지가 날 수 있는지 조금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교환사채권이라고 하면 여러분들께서는 뭐 그렇게 많이 접하시는 유형은 아닐 거예요. 사실 어, 뭐 교환사채, 전환사채, 뭐 신주인수권부사채, 뭐 영구채 등등등 이상한 용어들이 붙은 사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얘네들을 어림잡아서 저희가 뭉뚱그려서 어, 그냥 하이브리드 성격의 사채다라고 보통 업계에서는 이야기를 하는데, 하이브리드 사채 자체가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맞닥뜨리기 쉬운 애들이 아닐 뿐더러 이런 하이브리드 사채들이 발행됐을 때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보통 악재로 받아들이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뭐 오늘 카카오 설명과 뭐 별개로 기본적으로 이런 교환사채든 전환사채든 하이브리드 성격의 사채가 발행되지 않는 기업이 가장 건강한 기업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발행되었을 때는 어, 어, 뭐 교환사채는 어떤 성격을 정확하게 가지고 있는 거고 전환사채는 어떤 성격을 정확히 가지고 있는 건지를 개념적으로 구분을 하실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이 사채들의 회계 처리까지는 하지 않더라도 이게 내가 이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었을 때 내가 받는 이펙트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라는 걸 이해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교환사채 같은 경우는 어, 많은 분들이 전환사채랑 조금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냥 얼핏, 어, 의미를 전달을 드려보면 이게 전환사채는 조금 헷갈리거든요. 일단 교환사채가 뭔지를 말씀드려보면 일반적인 회사채에다가 교환권이 붙어있는, 어, 회사채를 의미를 합니다. 일반적인 회사채라는 게 뭐냐? 여러분들 뭐 미국 국채 뭐 금리가 어떻게 됐다, 한국 국채 금리가 어떻게 됐다 이런 얘기는 뭐 많이들 하시고 또 뉴스에서도 많이들 보시잖아요. 정부가 발행하는 채권을 국채라고 하고요. 회사가 발행하는 채권을 회사채라고 합니다. 그럼 일반적인 회사채라고 하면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뭐 원금 얼마 빌려줄 테니까 이자율 몇 퍼센트 해서 만기 때까지 잘 갚으세요, 원리금 잘 갚으세요 라고 하는 게 회사가 자기 명의로 차용증을 발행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교환권이라고 하는 옵션이 붙어 있는 겁니다. 그럼 이건 뭐냐면 채권자가 회사한테 원금 얼마를 일단 빌려줍니다. 근데 마-, 일반적이라면 만기 때까지 이자를 포함해서 원리금을 받아가야 되는데 교환권이라고 하는 옵션을 채권자가 행사하게 되면 원리금을 상환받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교환 대상으로 지정된 무언가가 있을 겁니다. 그 무언가를 내가 대신 받아갈게, 그걸로 교환해줘 라고 하는 옵션이 딸린 거를 교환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전환사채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들은 전환사채랑 이게 되게 헷갈리실 거예요. 전환권도 지금 교환사채랑 비슷하게 미리 정해진 교-, 전환 대상이 있습니다. 보통 뭐 당연히 이제 회사가 신주로 발행할 그 회사 보통주가 될 건데, 원리금 대신 회사 주식 보통주를 받아갈게 라고 하는 게 전환사채거든요. 그럼 교환사채도 똑같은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교환사채는 분명히 다른 개념이에요. 어떻게 다르냐면 교환 대상이 전환사채에서는 전환권의 그 대상이 회사가 신주로 발행할 보통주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신주를 발행할 보통주가 아닙니다. 회사가 이미 발행한 주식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자사주를 들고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이 자사주를 만약에 준다, 원리금 대신. 그렇다고 하면 이거는 교환사채입니다. 이미 발행된 주식이어야 돼요. 신주로 발행한다, 전환권이 행사, 아, 뭔가 권리가 옵션이 행사됐을 때 신주가 발행된다라고 하면 겨, 전환사채인데 이미 발행한 주식을 바꿔준다라고 하면 교환권이라고 되, 어, 보시면 되고, 이 교환권의 대상이 꼭 그 회사의 뭐 자사주만 되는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회사가 보유한 다른 회사들의 주식이 있을 수 있어요. 뭐 계열사의 주식이 됐든 종속기업의 주식이 됐든 그 다른 회사의 주식을 교환 대상으로 걸 수도 있다는 점. 그래서 뭐 바꿔줄 수 있는 대상이 조금 더 포괄적이라고 하는 점에서 교환사채랑 전환사채의 차이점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카카오가 이번에 발행한 교환사채는 어떤 조건에 그리고 어떤 걸 교환 대상으로 가져가느냐 하나씩 정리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삼 회차예요. 외화 표시 무보증 선순위 교환사채라고 되어 있어요. 좀 특이하죠. 사채 권면총액 보니까 이천팔백오십억이랍니다. 뭐 대략 삼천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특이한 게 해외 발행을 한답니다. 제가 어, 제 채널의 영상으로 어, 드렸던 뭐 전환사채나 교환사채 중에서 해외 발행된 케이스는 아직까지 없었습니다. 제 채널에 올린 영상들 중에서는. 그래서 해외 발행한 하이브리드 채권은 이번이 처음인데 기준 환율, 최근에 환율 많이 올랐죠. 천삼백팔십오 원을 기준으로 해서 이천팔백오십억에 해당하는 달러, 달러로 하면은 이억 달러 정도 된답니다. 그거를 싱가포르 증권거래소에다가 상장시킬 거예요. 그래서 이 교환사채 같은 경우는 국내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해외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 알고 가시면 되고요. 이게 어떤 특징을 가지느냐. 자, 달러를 빌리는 거죠. 그러면 갚을 때도 달러로 갚아야 됩니다. 이 이억 달러라고 하는 걸요, 제가 지금 만기가 언젠지는 말씀 안 드리기는 했지만 만기가 됐을 때 달러로 갚아줘야 돼요. 그럼 여기서 첫 번째 리스크가 나오는 게 지금 환율이 천삼백팔십오 원을 기준 환율로 잡았어요. 근데 만에 하나, 정말 그러지 않기를 바라지만 카카오가 만기 상환을 할 때 환율이 굉장히 천삼백팔십오 원보다도 더 높아진 상황이라고 하면 갚는 과정에서 손해를, 환손실을 볼 수 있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조금 아, 이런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다, 아직 확정되진 않았지만 라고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조달된 이천팔백오십억 원은 어디다 쓸 거냐라고 하니까 운영자금에다가 천억 정도 쓸 거고요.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으로 천팔백오십억 원을 쓸 겁니다. 그리고 밑에 이율이 표면이자율이 이 점 오 퍼센트, 만기이자율이 이 점 오 퍼센트예요. 그럼 각각을 좀 정리를 드려보겠습니다. 총 이천팔백오십억 정도를 조달을 하는데 그중에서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으로 조달하는 돈이 천팔백오십억입니다. 퍼센트로 치면 육십오 퍼센트로 계산이 되네요. 그럼 저는 이 부분이 현, 지금까지 최근 몇 년 동안 카카오가 보여줬었던 전략 방향성을 되게 잘 다시 한번 검증해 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카카오는요, 굉장히 그동안 엠 앤 에이, 인수합병을 적극적으로 하면서 사업 포트폴리오를 확장시켰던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신사업을 확장하고 싶을 때 자기네들이 오가닉하게 직접 뭔가 내부에서 사업팀을 꾸려서 진출하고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고 했었던 것들이 아니라 되게 공격적으로 다른 회사를 인수합병하면서 자기네 카카오라고 하는 플랫폼이랑 뭔가 붙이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교환사채 발행을 통해서 조달된 이천팔백오십억의 상당 부분도 다시 한번 엠 앤 에이를 통해서 카카오의 새로운 신사업으로 이어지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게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는 대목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자율이 이 점 오 퍼센트죠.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 미국의 기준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라는 거를 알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시중금리 같은 경우는 당연히, 어, 기본적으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는 할 거고, 이보다 신용도가 조금 더 낮은 기업들이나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육 퍼센트가 넘는 칠 퍼센트 이상의 금리까지도 감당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발행된 교환사채 같은 경우는 이자율이 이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교환권을 대가로 주고 있기 때문에 이자율을 저렴하게 땡겨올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일반적인 사채였다면 카카오가 뭐 사실은 물론 당연히 대기업에게 굉장히 신용도가 일반적으로는 좋은 기업이긴 한데 지금 상황도 뭐 그렇게 좋지 않고 이익도 떨어지고 있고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이 점 오 퍼센트라고 하는 되게 유리한 이자율의 교-, 아, 사채를 발행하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일반적인 사채라면 그래도 뭐 사 점 오 퍼센트 이상의 금리를 부담을 했, 했어야, 해야 됐을 거예요. 근데 이 점 오 퍼센트를 가능하게 했었던 거는 교환권이라고 하는 옵션을 채권자에 주고 있기 때문에 교환권을 미끼로 걸고 대가를 걸고 이자율을 싸게 받아오는, 그래서 경영을 하는 경영진 입장에서는 이제 채무 상환 부담이 조금 낮춰지는 그런 경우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채 만기일 이천이십구 년입니다. 오 년 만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콜옵션, 풀옵션 제가 뭐 항상 교환사채나 전환사채 케이스마다 모두 다 정리해드리는 거죠. 여기서 풋옵션 같은 경우가 이제 채권자가 어, 나 만기 때까지 못 기다리겠어. 어, 갚아줘. 미리 갚아줘. 만기 되기 전인데 미리 갚아줘 할 수 있는 건데 뭐 다른 조건들 같은 경우는 크게 보실 필요 없고 요 땡땡땡 삼 번만 보세요. 발행일로부터 삼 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럼 삼 년이 되는 날부터는 만기에 상관없이 채권자가 자기가 원할 때 회사한테 야, 원리금 포함해서 미리 갚아줘. 나 더 이상 너, 너한테 믿고 맡길 수가 없겠어. 라고 선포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 구조적으로 따져보면 이런 겁니다. 카카오 입장에서는 이 교환사채를 현금으로 상환하고 싶지는 않을 거예요. 사실은. 현금으로 상환한 상황이었다면 일반 사채로 발행을 했겠죠. 근데 현금으로 상환할 생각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풋옵션이 삼 년 뒤부터 생, 어, 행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의미냐면 삼 년 안에 채권자에게 유리한 주가가 형성되어야 합니다. 좀 이따 뒤에서 보시겠지만 이 교환 대상의 교환 가액이라는 게 정해져 있을 거예요. 그럼 채권자 입장에서는 내가 교환받아갈 교환 가액보다 시장에서의 주가가 더 높아야 내가 싼 가격에, 상대적으로 싼 가격에 교환을 받아서 상대적으로 비싼 가격에 시장에다가 팔면서 그 시세 차익을 누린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삼 년째부터는 풋옵션을 던질 수 있다는 얘기니까 이 삼 년이 되기 전까지 교환 대상의 주가가 교환 가액보다 높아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뭘 교환하는 거냐 한번 볼게요. 여기 밑에 보세요. 당사 발행 기명식 보통 주식 자기 주식이라고 써 있어요. 자기 주식 사백육십만 주, 전체 주식 대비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백육십만 주를 교환 대상으로 걸고 이번 사채를 발행하는 거고요. 저는 되게 특이하게 봤었던 게 이겁니다. 교환 가액이 원화로 쳤을 때 육만 이천구백육십오 원이에요. 사월 이십이일 오늘 종가가 사만 구천 원이거든요. 근데 앞에서 현금으로 상환할 생각이 없다 그랬어요, 경영진이. 그 말은 뭐냐면 적어도 삼 년 안에 카카오 주가가 육만 천구백육십오 원을 넘을 거라고 카카오 경영진은 예상하고 그걸 목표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뭐 지금 주가로 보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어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일월에 주가가 육만 천구백 원까지도 갔었기 때문에 조금만 더 뭐 다른 주주들 포함해서 노력을 해준다면 뭐 육만 이천 원 넘어갈 수도 있겠죠. 물론 확률의 영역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시는 거는 제가 이제 다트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카카오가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가 전체 주식 총수 대비 일 점 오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일 퍼센트를 교환 대상으로 걸었던 얘기예요. 그리고 나중에 계속 거듭 강조드리지만 카카오의 경영진은 이 교환사채를 현금으로 상환할 생각이 없다 그랬어요. 되도록이면 주가가 올라서 채권자가 교환 대상을 받아가는 게 카카오가 의도한 상황일 겁니다. 그러면 카카오는 자기가 보유한 자사주의 삼분의 이 정도를 시장에다가 당장에 큰 부담을 주지 않고 굉장히 슬기롭게 처분하려고 하는, 다는 목적이 있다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일 점 오 퍼센트 중에서 만약에 내가 돈이 필요해요, 카카오 입장에서. 그럼 그 중에 일 퍼센트를 그냥 냅다 시장에다가 매도 물량으로 던져버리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급락하겠죠. 근데 교환사채를 발행해서 교환 대상으로 일 퍼센트 자사주를 걸게 되면 일단은 교환 받아가는 시점도 뭐 적어도 미래가 될 거고, 그리고 몇몇 수많은 투자자들이 가져가, 받아갈 것이기 때문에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주식이 한 번에 매도 물량으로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사주를 슬기롭게 유동화해서 현금화해서 자기는 하고 싶은 사업을 하고 주주에게도 뭐 피해를 덜 주고 뭐 교환사채 투자자들에게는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딱 하나 유의하셔야 될 거는 나중에 때가 되면 어쨌든 이 일 퍼센트 자사주에 해당하는 물량이 매도 물량으로는 이어질 것이라는 점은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메인이죠. 어, 카카오가 이렇게 이천팔백오십억을 조달해서 도대체 어디 쓸 거냐? 운용자금으로 천억 쓴다라고 말했고요. 나머지 천팔백오십억 정도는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으로 쓰겠다고 했어요. 근데 엠앤에이 대상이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정해지지는 않은 모양이에요. 근데 어디에다 쓸 거라고 지금 카카오가 공시를 해놓고 있냐면 카카오의 플랫폼 에이아이 콘텐츠 강화를 위한 엠앤에이, 제이비는 조인트 벤처예요. 설립 등 기회를 지속적으로 탐색하고 있다. 여기서 보이는 키워드는 요거죠. 왜냐면 플랫폼하고 컨텐츠 쪽은 이미 하고 있는 거거든요. 에이아이 쪽으로 힘을 실어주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드는 지점이고, 밑에 운영자금 천억도 어디로 되어 있다 그랬어요? 에이아이 서비스 등 관련한 지피유 서버 구매 등 투자에다가 오백억, 오백억에서 천억을 쓰겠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이천팔백오십억의 상당 부분이, 거의 대부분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신사업 확장에 쓰인다는 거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평가를 합니다. 카카오가 에이아이 쪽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그쪽으로 뭔가를 드라이브를 걸려고 하는 그 방향성은 좋아요. 근데 문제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카카오에 대해서 강조드렸었던 것처럼 이게 카카오가 하려고 하는 에이아이, 인수합병하려고 하는 뭐 어떤 그런 에이아이, 어, 대상 기업이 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적어도 카카오의 기존 사업 모델과 얼마만큼 조화롭게 시너지를 이룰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고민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여기, 어, 우하단에 보시면 카카오의 현재 사업 부문이 나와 있어요. 항상 강조드리는 거지만 카카오와의 여러 가지 사업들 중에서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 페이 정도를 제외하면 사실상 카카오, 지금의 카카오를 있게 한 카카오톡이라고 하는 그 플랫폼, 메신저랑 직접적인 시너지를 이루는 어떤 그런 신사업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게 카카오의 발목을 계속해서 잡고 있는 부분이고, 실제로 카카오 재무 분석을 하다 보면은 그게 무형자산의 영업권, 그러니까 그동안 조금, 어, aggressive하게, 어, 엠앤에이 했었던 거의 결과물들이 영업권으로 잡혀 있는데 그 영업권의 손상차손, 손실이라고 생각하세요. 손상차손으로 되게 많이 타 있다는 거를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거든요. 영업권의 손상차손이 타 있다는 건 뭐냐면은 엠앤에이가 사실상 실패했다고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카카오가 에이아이 쪽으로 확장한다, 방향성 좋다 이거예요. 근데 다른 그동안에 다른 신사업 확장했었던 것처럼 그렇게 인수합병하고 투자했었던 에이아이 관련된 드라이브들도 기존의 카카오의 사업 모델과 충분한 시너지를 이룰 수, 이루지 못한다고 한다면 역시나 또 다른 사업 실패로도 돌아갈 수 있겠다라고 하는 리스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조금 영상이 이제, 어, 길어지려고 하는데, 어, 카카오 교환사채 발행과 관련해서 내용들을 조금 정리를 해드려 볼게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셔야 되는 거는 외화, 달러로 발행했다. 그렇기 때문에 환율 변동의 영향을 받을 거다. 한번 가져가셔야 되고요. 두 번째, 교환사채를 발행한 근본적인 목적 자체가 그냥 돈을 빌리면 나중에 상환 부담, 현금 상환 부담이 있기 때문에 교환사채를 발행을 해서 그 교환권이 행사가 되게 되면 카카오라는 회사 입장에서, 경영진 입장에서는 현금 부담을 거의 들이지 않고 자사주를 유동화, 현금화할 수 있는 동시에 신사업에 대한 자금 조달도 아주 유연하게 할 수 있다는 점, 그 의도 때문에 교환사채가 발행됐다는 거 아시면 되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당장 뭐 매도 물량이 나온다거나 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고민하실 필요는 없지만 결국에, 어, 카카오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카카오의 성장을 바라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랬을 때 카카오가 이 이천팔백오십억을 어디다 쓸 거냐를 잘 고민을 해보시고, 그게 과연 기존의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사업 모델과 어느 정도의 어, 시너지를 이룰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같이 고민해보고 카카오를 관찰해 나갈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까지 좀 전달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